이 순간에서 이제까지 한항전에게서 받은 여러 많은 도움 중에 제일 결정적인 하나는 이거다.
일단 자기소개서를 쓸 때 너무 그 전에 없었던 그런 경험들이라서 글을 써본 적이 아예 없었어요. 근데 거기서 이제 첨삭을 받음으로써 약간 길을 안내받아서 저, 제가 자기소개서는 한국 티웨이 제외하고는 전부 다 합격을 했는데, 그때 일단 시작을 하기 위해서 면접을 보려면 자기소개서가 통, 통과가 돼야 되니까 제가 시작을 할 수 있었던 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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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발돋움을 할 수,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받았던 것 같아요.
그 도움되는 부분도 어느 정도 있는 건 맞는데 저는 그 인사하는 거, 그 말 먼저 하고 고개 숙이는 거, 그거는 거기서 배워서 면접 볼 때도 못하는 사람도 많았는데 그래서 알은 것도 있는데, 근데 자소서 첨삭이나 이런 거는 그때 듣는 것보단 실제 내 임박해서 자기가 직접 쓰면서 계속 까이고 해야 그래야 좀 도움되는 것 같습니다.
임박해서.
저는 학교 다니면서 그 취업에 가장 영향을 끼친 게 습관 잡힌 거. 아침에 출석 체크 막 관리하고 하니까 저도 그렇게 부지런한 편은 아니었는데 점점 부지런해지고 그래서 그냥 꾸준하게 달려왔다는 거 처음에.
저는 면장 실기 준비할 때 그 자율실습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았는데 그게 도움이 많이 돼요. 그래서 처음에 보러 갈 때도 사실 좀 부족하다고 느끼고 갔는데 제가 실기를 다 일 등으로 하니까 구실에서 조금 틀려도 감안을 해주시고 그래서 제가 한 번에 합격을 했거든요.
특히 저는 그 조기 졸업하고 그래서 남들보다 한 달 일찍 봤는데 그 보다 보니까 아직 전문학교 출신 애들이 많이 안 보고 사 년제 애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같은 조에서 그 사 년제 애들은 실습을 못 할 수밖에 없어가지고 상대적인 비교가 돼서 장점이 좀 많아.
저도 실습할 때 교수님들이 다 바쁘시고 그런데 강사님들이 한 분야마다 이렇게 한 번씩 배치가 돼가지고 이렇게 다 일 대일로 이렇게 가르쳐 주시고 하는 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
뭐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나 뭐 따로 뭐 남겨주고 싶은 얘기라든가 영상 편지도 괜찮고 자유롭게 자유발언.
일단 정해진 커리큘럼대로 자기가 따야 되는 자격증 다 따고, 중요한 건 자격증보다 영어 올리는 게 더 힘든 것 같으니까 영어도 열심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신입생 여러분, 화이팅!